구독해. 두근두근 구독해요.
신당동 떡볶이와 쌀떡볶이를 비교해본다. 어, 지금 되게 어색하다. 이게 지금. 자, 여러분 떡볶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잠깐만요. 좌우반야 풀고. 음. 스타트. 자, 오늘은 제가 약간 초췌하고 <laughs> 자다 일어나가지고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떡볶이가 급땡기는 이 새벽, 어, 두 개의 떡볶이 과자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홈플러스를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홈플러스 쌀떡볶이, 요즘은 이마트, 홈플러스 이런 데서도 과자가 나와요. 홈플러스 쌀떡볶이와 이거는 해태, 해태 신당동 떡볶이입니다. 과연 두 개의 맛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음, 일단 아, 매운, 살짝 매운 냄새가 나고요. 홈플러스 떡볶, 떡볶이 과자의 냄새, 맛은, 냄새는 어, 약간 달콤한 냄새가 나서, 어, 고구마 과자? 그런 냄새가 나고요. 색깔은 겁나 빨개요. 그리고 여자들은 떡볶이 되게 좋아하잖아요. 끓여 먹지 못하니까 과자라도 떡볶이라도. 뭐야, 냄새 똑같아. 근데 냄새 비슷해. 둘 다 고구마 튀김 같은 냄새나. 냄새는, 냄새는 거의 비슷하고요. 얘네들도 결국 맥주 안주인데 먼저 해태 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태 거는 이렇게 길쭉하고요. 홈플러스는 통통해요. 쌀떡볶이, 밀떡볶이인가? 예, 해태 신당동 떡볶이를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써있어요. 신당동 장독대를 뛰쳐나온 신당동 떡볶이 맛있는 프로포즈. 신당동 떡볶이 총각에 맛있는 프로포즈? 땡기는데 총각? 음, 달콤하면서 짭짤하면서 매운맛? 음, 되게 달면서 매워요. 음, 음. 바삭하면서 달콤하면서 끝맛이 매콤해요. 떡볶이 맛이 조금 희미하게 나고요. 음. 이번에는 살짝 매워. 이번에는 홈플러스 떡볶이 과자. 어? 둘이 맛이 너무 다른데? 이거는 되게 단데 좀 끝맛이 별로랄까? 달콤하고 살짝 매콤한데요. 끝맛이 뭔가 불량식품의 맛이 나요. 아, 이거 언제 먹어봤지? 뭔가 문방구에서 팔았던 과자 맛이 나는데? 그리고 너무 일관성이 없잖아. 이 왜, 왜 이런 애가 있고 이런 애가 있고 이거 차별이야. 이렇게 전반적으로 통통한데 짧다가 길었다가 해요. 음, 바삭함은 둘 다 비슷한데 끝맛이 좀 아쉽군요. 과자 소믈리에 같아요. 음, 음. 뭐 얘는 뭐 그냥 저-, 적당히 따라했는데 그냥 역시 홈플러스는 과자계에서는 아직 먼 것 같습니다. <laughs> 음. 더 싸요 얘가. 음. 얘가 맛있네. 음. 얘가 색깔도 뭔가 짱짱하고 길쭉길쭉하고 아무래도 신당동 장독대로 튀어나, 뛰쳐나온 떡볶이 총각. 떡볶이 총각의 프로포즈이기 때문인지 총각을 생각하면서 먹으니까 더 음, 맛있네요. 음. 이게 확실히 맛있어. 왜냐면 여기 과자를 만들어 본 회사의 그 과자 장인의 그런 게 틀려. 물론 얘도 흉내를 내고 맛있는데 약간 중소기업 과자 맛? 이거 어디야? 음, 분명히 여기 아마 약간 이렇게 음, 죄송합니다. 너무 홈플러스 과자 디스해서 살짝 아쉬워요. 역시 싼 게 비지떡이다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음. 음. 음, 그리고 이 떡볶이 과자의 묘미는 먹다가 이렇게 엄지로 와그작 씹었을 때 엄지와, 아, 엄지래. <laughs> 엄지로 왜 씹니? 어금니. 아, 나 말 헛나오는 거 요즘 장난 아니야. 어금니로 쫙 씹었을 때 어금니와 어금니 사이에 과자가 좀 찡기는 그런 거 있잖아요. 나 그거 되게 좋아하는데. 어떤 느낌인지 모르시나? 이렇게 딱 넣어서 응? 이렇게 했을 때 어금니와 어금니끼리 이렇게 아, 붙어버려 했을 때 그러면서 그 식감 또 되게 좋아요, 그거. <laughs> 어금니끼리 짝짝 붙는 느낌. 음. 이거 어떤 느낌인지 과자 먹어본 사람들 아는데 이렇게 와그작 씹었을 때 어금니 사이사이에 과자가 막 끼는 느낌이지, 그렇지? 찍찍한 그 어금니 사이사이 과자가 가득 차면서 입안 가득 과자의 맛이 느껴지는. 음, 맛있어요. 음. 근데 너무 달긴 해요. 초콜릿 과자는, 초콜릿이래 자꾸. <laughs> 왜 이래. 떡볶이 과자는 <laughs> 정신줄 났음. 떡볶이 과자는 좀 다네요. 역시 맥주가 땡기고요. 달기 때문에 어린애들이 좋아할 것 같아. 자, 이상 홈플러스 쌀떡볶이와 신당동 해태 신당동 떡볶이 리뷰였습니다. 근데 얘를 너무 디스했는데 다시 한번 먹어볼까? 다시 한번 음미하면서 먹어봐야지. 음, 음. 뭔가 그 특유의 뭔가 향이 있어. 약간 부족해 부족해. 안 먹어. 음. 기름의 차이인가? 뭐 이렇게 맛이 다르지? 그치, 이게 좀 깔끔해야지. 멀었어 멀었어. 저는 이게 더 맛있습니다. 끝. 음. 저, 저 내일 야외 방송 있는데 이만 먹을게요. 또 얼굴 붓겠다. 결국 총각이 맛있, 아니 총 <laughs> 떡볶이 총각이 맛있다. 신당동 떡볶이 총각의 프로포즈가 맛있다. 예, 이겁니다. 음. 예, 홈플러스는 이름을 잘 못 지지 않았나. 너무 흥, 예, 너무 저기 흔하게 쌀떡볶이로만 지져서 예, 좀 약간 정성이 부족하다. 뭐 이런 겁니다. 예. 여자 팬, 여자 그 이용자를 이용해, 여자 그 <laughs> 뭐라 그래, 소비자를 취향 저격한 떡볶이 총각을 어필한 게 해태가 신의 한 수였네요. 음, 떡볶이 총각이 훨씬 더 식감이 딱딱하면서 바삭하면서 달달하고 맛있다. 음. 오늘의 세미 먹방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이 음, 좀 먹어보세요, 궁금해요 하시는 것들 이렇게 유튜브 댓글 보고 있거든요. 이것도 먹어보세요 하신 분 있으면은, 하시는 거 있으면 제가 또 바로바로 먹어보도록 할 테니까 댓글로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